지금 제일 문제가 물론 경제, 코로나 위기 많이 있습니다만은 안보, 이 안보라고 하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이 국가의 정체성, 이게 큰 문제입니다. 대문을 열어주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되기도 하고, 도대체 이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는 것인지, 이 나라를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인지, 참 국민들이 아직도 이 정권의 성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북한에서는 핵개발을 계속하고 미사일을 펑펑 쏴대는데 종전선언하자고 그럽니다. 또. 그거 하면 뭡니까? 거기서 뭐 떡이 나옵니까? 국민의 먹거리가 나옵니까? 자기 할 일이나 좀 똑바로 하지. 안 그렇습니까?